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호호호. 우리 이제 출근해야 되잖아요, 또.
아우, 출근. 근데 오늘 마치 비가 오네요.
그러니까
약간 좀 느낌이 안 좋습니다.
비가 오는데 일단 출근을 해야 되니까 우리가 오늘은 뭐 비도 오고 하니까 택시를 타고 가는 걸 어떻게 생각해?
택시요?
사실 대중교통도 좋고 뭐 걸어가는 것도 좋긴 한데 사실 비가 와가지고 걸어가기에는 무리가 아닐까 생각을 해서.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택시.
택시 어때?
오케이.
괜찮아?
Let's go.
오케이, 가자. 안녕하세요. 혹시 주소 찍어서 갈 수 있을까요?
어디?
연희로요.
아, 오늘 드디어 첫 출근인데 오늘 조금 이쁘게 꾸며봤어요. 네. 근데 오늘 저번에 같이 면접 본 사람 중에서 한 명과 만나서 같이 가기로 했는데 굉장히 떨리네요.
이 합격한 제이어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 우산이 없어요. 같이 만나서 택시 타고 가기로 했거든요.
아, 우산 안 갖고 왔어요?
아, 그래요? 아, 계속 기다렸잖아요.
아, 아니 오늘 초면이에요.
아, 맞다.
<laughs> 아, 초면이에요.
아, 맞다.
방금 처음 만난 거예요.
만나기로 한 거 처음이었지?
예.
맞다, 맞다.
초면에 굉장히 반말을 하시는데
아, 죄송해요. 카페?
아, 좋죠. 카페 좋죠. 원래 회사 갈 때 카페 가는 거는 익히 들었어요.
또 이제, 예. 예. 맞아요. 이게 아침에 피곤하니까 피곤함을 덜 하기 위해서는 조금 이제 아메리카노를 마셔야 된다는.
아, 첫 출근! 지금 버스를 타고 출근하려고요. 가고 있습니다. 버스 왔어, 버스 왔어, 버스 왔어.
라고 민균이가 대신 얘기해줘서. 지금 버스에서 내려서 가고 있거든요. 뒤에 민균이 있습니다. 누가 먼저 도착하는지 시합을 하기로 했습니다. 아, 근데 비가 많이 오네요. 민균이. 저도 저러고 있어요.
카페에서 카드 뽑기 할래요?
네. 카드 뽑기? 카드 뽑기요? 오케이, 콜.
네.
카드 뽑기? 나 이거 처음인데.
네.
한번 해보자.
뭐 먹을 거예요?
전 아이스 아메리카노요. 큰 걸로, 벤티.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벤티 사이즈로 2잔 주세요.
드시고 가시나요?
네, 테이크아웃으로 할게요.
결제 카드 단말기 뒤쪽에 한 번만 꽂아주세요.
혹시 카드 선택해 주실 수 있나요?
아, 예.
아!
아, 왜?
내 거 뽑으셨어.
<laughs>
제 걸 뽑으셨네.
잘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아, 이겼습니다. 와.
아, 진짜 이거 어떻게 바로 파란색을 좋아하시나 봐.
눈에 띈 거지.
눈에 띄었나 봐.
일부러 약한 색으로.
아, 진짜? 그럼 내 그걸로 할 걸. 민증으로 할 걸. 아, 피곤.
사원증 잘 챙겨 오셨네요.
내 사원증 챙겨야죠. 첫 출근인데 사원증.
오늘 이렇게. 근데 제가 면접을 먼저 봤으니까 선배인 것 같아요.
선배라고요?
조금 말 조심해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죄송한데 붙은 건 같이 붙었거든요?
아, 그래요?
출근도 첫 출근이면서 무슨 선배가 어딨어요.
그렇습니까?
면접 먼저 본 게 무슨 소용입니까?
알겠습니다.
아, 그래도 이렇게 혼자서 출근하지 않고 같이 출근하니까 기분이 좋네요. 커피 어때요? 맛있죠?
아, 맛있네요.
제가 사줘서 더 맛있는 거예요.
역시 공짜 커피.
거의 다 왔어요, 여러분. 거의 다 왔어! 아, 첫 출근. 잘할 수 있겠죠? 너무 긴장돼요. 사실 크리에이터라는 직업 자체가 이게 처음이잖아요, 제가. 너무 하고 싶었던 직업인데 이렇게 첫 출근을 하게 돼서 너무 감격스럽습니다. 진짜로.
곧 있으면 회사 앞입니다. 다행히 늦진 않았어요. 도착했습니다.
자, 도착했습니다. 저의 첫 출근 회사로.
첫날부터 이제 지각입니다. 아유, 커피를 못 샀다.
아, 커피 못 샀네.
커피 사려고 그랬는데 지각이었어. <laughs>
자, 이제 저희는 엘리베이터 타고 4층으로 올라갑니다. 그러면 회사 문이 열리겠죠?
첫 출근. 우산.
앞장서세요.
우산 이제 내려놔도 될 것 같은데요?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사원들 오늘도 활기차게 보내보자고요.
네.
뭐 우리가 말이야, 뭐 면접은 갔지만 이게 뭐 오늘 어떻게 하다 보니까 과장이 됐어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말이야, 나는 와사원 듣고 있나?
네, 아, 예. 지금 일하느라 돈을 벌어야 되기 때문에.
나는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뭐 직급에 대해서 뭐 권력을 행사하거나 뭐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늘 하루도 자네 얘기 들었나?
예? 예.
그래, 오늘도 활기차게 보내보자고요.
화이팅! 과장님!
아, 벌써 시간이 그렇게 됐나?
네, 과장님 저희 뭐 먹을까요?
우리 와서는 뭐 먹고 싶나?
네, 과장님이 오늘 그럼 사주시는 건가요?
당연하지! 오늘 내가 쏘겠네! 과장으로서 제의를 한번 해보겠네.
네, 제의를 한번 해주시죠.
민주주의의 방법으로 각자의 좋아하는 메뉴를 생각해서 그래서 가위바위보나 게임을 통해서 정하는 거야.
네. 네. 좋습니다.
그래! 하하하! 과장이야.
직장 동료분들이 뭘 좋아할지 제가 한번.
제가 봤을 때 이제 매운 거는 좀 피해야 될 것 같고.
네, 매운 거 좀 피하고
약간 감자튀김 이런 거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조리.
그 뭐 밥류 시키고
오뎅마니. 토핑은 뭐 추가할까요? 당면사리? 당면, 계란, 야키만두, 비엔나, 중표. 카스테라 핫도그?
5개?
미니 카스테라 핫도그?
하나 시켜볼까요?
시켜볼까요? 일단 김말이. 명품이네요, 여기. 김말이도 명품으로 팔고. 야키만두 추가. 이거요?
응.
추가. 김밥도 있어요.
와, 오뎅 김밥 처음 본다.
스팸 주먹밥.
좋다.
그리고 또 어느 거 먹고 싶은 거 없어요?
참깨 꼬마 김밥?
참깨 꼬마 김밥. 크림 스파게티? 효진이 좋아하니까.
오케이.
아이고, 깜짝이야.
우와! 어떻게 아세요?
아, 호랑이세요? 호랑이냐고요?
오늘 비 오는데 김치전 어때요?
김치전? 좋아요.
<laughs> 저분 효진 사원님 리액션이 좋으시네요.
아니? 김치전에 지금 탁월한 선택입니다.
제가 맛있는 걸로 다 주문할게요.
진짜 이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요? 7명이면 이제 이 정도 시키면 과장님도 좋아하실 것 같은데.
네, 안녕하세요.
네, 제목은요, 사랑하게 될 거야 청량 섹시 버전.
저 위에 곱슬머리는 뭔가?
네, 수작업입니다.
다음으로 넘겨주세요.
민망하신가 봐요.
아, 네, 아, 이게 너무 할 말이 너무 없다고.
와, 무디 티셔츠 무지 좋네요.
네.
한 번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컨텐츠를 하나 생각해 본 게 뭐냐면 바로 드라마 리뷰인데.